모든 정거장엔 가슴 뛰는 모험이 있다. 없어. 아직은 열차를 떠날 수 없어.
갑자기 풀이 죽었네.
모든 정거장엔 가슴... 아니, 아직은 열차를...
갑자기 풀이.
파멸이 스텔라론을 우주에 심은 후부터 많은 세계가 변해버렸지. 파멸의 나노크, 풍요의 약서, 종말의 테르미누스. 식견이 넓은 편이라고 자부했는데 이해할 수 없는 에이언즈들도 있더군.
너희의 활약 덕분에 우주정거장이 위기를 모면했어. 이제 열차를 재가동하는 중책도 너희에게 맡길게. 기억해둬. 탐사, 이해, 수립, 연결. 이것들이 세계에 도착할 때마다 우리가 해야 할 네 가지야. 그리고 마치 세븐스랑 다낭과도 잘 지내렴?
얼음으로 뒤덮인 행성. 내가 찾으려는 답이 이곳에 있을까? 아! 이봐! 뒤에서 놀래키지 말라고! 여긴 어쩐 일이야? 어서 다낭을 찾아봐. 가슴 뛰는 모험이 우릴 기다리고 있어.
어때? 워프는 좀 익숙해졌어? 어지럽고 헛구역질이 나오는 건 정상적인 반응이야. 적응되면 괜찮아져. 열차랑 잘 맞는다는 증거네. 좋은 징조군. 열차의 데이터베이스를 훑어보니 야릴로 6의 환경은 지난 몇 세기 동안 엄청난 변화를 겪은 것 같아. 원래는 얼음으로 뒤덮인 행성이 아니었어. 웰트 씨가 그랬다고? 별의 궤도가 막힌 걸 생각하면 그럴 가능성이 크긴 해. 기본적인 탐사를 진행한 결과 이 행성 한 곳의 표면 온도가 비교적 정상이었어. 여기서 정상은 사람들이 간신히 살 수 있는 정도를 말하는 거야. 개척 여정을 위한 장소 조사가 필요하다면 난 상대적으로 따뜻한 그곳을 선택하겠어. 하, 예상대로군. 네가 오기 전까진 히메코 씨가 마치 세븐스를 나랑 웰트 씨한테 맡겼거든. 네가 여기 온 걸 보면 해방된 사람은 내가 아닌 거고. 이번 개척 여정의 목표는 야릴로 6의 스텔라론을 찾아내서 막혀있는 별의 궤도를 해결하는 것, 맞지? 알겠어. 일단 마치 세븐스를 찾아가봐. 나도 준비되는 대로 합류할게.
알겠어. 일단 마치 세븐스를 찾아.
어때? 다낭과 이야기는 해봤어? 정말? 난 왜 안 믿기지? 긴장할 것 없어. 나랑 다낭은 개척 베테랑이라고. 우리만 따라다니면 굶지는 않을 거야. 그 행성에 먹을 게 있다면 말이지. 어때? 출발 준비는 다 끝났어? 이 행성을 보니까 이 세계는 다 얼음이구나. 내 과거랑 무슨 연관이 있을까? 라는 생각이 들었어. 그 후론 생각이 꼬리에 꼬리를 물더라고. 하지만 날 가둬놓은 건 육상빙이라는 희귀물질이었어. 아마 보통의 행성에서는 찾기 어려울걸? 솔직히 여기가 내 고향은 아니었으면 좋겠어. 응? 보기만 해도 추워. 미녀는 추위에 약하단 말이야.
왜? 내 얼굴에 뭐 묻었어?
아니, 그냥 우리 셋한테 어떤 재미난 일이 벌어질지 기대하고 있었어.
아, 스텔라론부터 네 기억까지 이 세계는 정말 다사다난하군.
야릴로 6 개척소대 출발!
야릴로 6 도착했군.
와, 진짜 사방이 다 눈이랑 얼음이네. 나라쟁이. 아, 온통 새하얀데 어디로 가야 해?
좌표대로라면 목표가 전방 멀지 않은 곳에 있어.
그럼 꿈을 대지 말고 출발하자.
타이키안 경기장에 구멍 냈던 일은 네가 말할래? 아니면 내가 말할까?
아, 그건 얘기하지 말자. 생물이 없는 곳에 착륙하면 되는 거잖아.
개척의 길에서 보름간 근로봉사를 체험하고 싶지 않다면 말이지.
얘기하지 말라니까!
행동 하나하나 다 조심해야 한다는 거 기억해. 우린 아직 이 세계에 대해 아는 게 별로 없어.
걱정 마. 셋이서 해결 못할 일이 뭐 있겠어? 네 몸에는 스텔라론이 있고 나한텐 유일무이한 육상빙이, 다낭한텐 뭔지 모를 신비한 과거가 있잖아. 우릴 귀찮게 한다면 불행한 건 그쪽이라고. 언제부터 따라쟁이가 된 거야? 가자! 미지를 향한 용감한 탐험! 이게 바로 개척의 정신이라고!